네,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의 2026년도 2월달 매매 전략 체크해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점 이후에 차익실현 매물들과 함께 물량이 정리돼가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 자, 하방에서의 경질도 바닥에서 물량들 좀 더 유지가 돼가면서 지금 매물대 하단을 계속 지켜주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은 2026년도 상반기 때 굉장히 강력한 이 핵심적인 모멘텀을 지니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조정 구간 안에서의 움직임들이 마무리가 되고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들에 대해서 정확한 구간만 잘 캐치해 나가신다라고 한다면 추가 상승, 정말 확실한 모멘텀으로서 이끌어지는 부분 안에서 수익 베팅이 가능하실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안에서 전체적인 기술적인 분석과 기업 전망으로서 2026년도 기대하실 점 안내해 드릴 예정이고요. 현재 구간 안에서의 대응 전략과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 매매 전략에 대해서 이번에도 꼼꼼하게 정확하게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서 많은 부분 체크해 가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부에 있는 우리 좋아요 따봉 표시 보이시죠? 그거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청 이어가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1월부터 강력한 랠리 이후에 신고가 영역 부분 안에서 치열한 공방을 벌이고 있는 고공행진 구간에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심리적인 마지노선, 이 지지라인대가 강력하게 이탈되지 않고 지금 지켜지는 구간이 보여진다라고 한다면 저는요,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또 이 버블이 붕괴가 되지 않는 하단 부분에서의 지지라인이 지금 이탈되지 않고 여기서의 라인들만 잘 지켜진다라고 한다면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은 이 고점 부근에서의 차익 실현과 조정 구간을 거치고 나서 강력 상승 다시 한번 일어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고점 이후에 이 거래량이 같이 떨어져주는 모습들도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물량 정리 그리고 하방을 받쳐주는 구간 안에서 추가 상승 여력에 대한, 그래서 매수나 차익 실현 매물에 대한 매도의 움직임들은 이제 마무리가 됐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수급적인 움직임, 호재성으로서 주가를 받쳐주고 끌어올려줄 수 있는 신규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올 수 있는 자리들이 마련이 된다라고 한다면 가볍게 주가를 엄청나게 끌어올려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2026년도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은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서서 이 주가를 한 단계 레벨업 시킬 수 있는 상승 동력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구간에서도 절대적으로 겁먹으실 필요도 없고 지금 구간이 절대적인 고점이다라고 생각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다시 한 번 더 이끌어지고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의 흐름들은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 2026년도 상승의 랠리 안에서 전체적으로 올해 나타날 수 있는 구간의 첫 번째 이러한 패턴과 파동 구간에서 정말 약하게 나타나고 있는 구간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황화리튬 관련해서 이 상업 공장에 대한 이 준공이 올해 상반기 최대 기대로서 다가오고 있는 구간이죠. 울산의 온산 공장에 건설 중인 연산 500톤 관련해서 규모의 황화리튬 상업 생산 설비가 2026년도 상반기 이 준공이 될 예정입니다. 자, 상승 동력은요, 이러한 부분 안에서 20에서 40톤 규모의 대모 플랜트 수준이었는데 500톤급의 상업 생산이 시작됐다. 이렇게 부분을 맞춰간다라고 한다면 매출 규모 자체가 달라집니다. 자, 지금 수주가 들어오는 부분 안에서 해당하는 이 capa 능력에 따라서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 수주를 받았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게 40톤까지가 했던 게 500톤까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계약 규모도 완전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만큼 할 수 있는 생산 능력을 갖췄기 때문에 그만큼의 이상의 매출을 확대시킬 수 있는 부분으로서 얘네가 앞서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준공식 시점을 전후로 주가는 다시 한 번 더 탄력을 강하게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글로벌적인 파트너사들의 실질적인 매출이 전환되는 구간으로서 실질적으로 정말 물량 확대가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에서 매출이 전환되는 구간에 또 확실하게 눈을 좀 더 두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 현재 에코프로비엠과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는 기존의 이제 협력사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부분들과 또 새롭게 삼성 SDI 그리고 2027년도 전고체 양산 로드맵에 맞춘 전용 공급 라인 배정의 소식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미국의 솔리드 파워 등 해외 고객사향 수출 물량 확대가 실질적으로 확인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상승 여력에 대한 근거는 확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2026년 전 세계 배터리 제조사들이 전고체 배터리의 샘플을 넘어서서 양산 라인 투자를 확장짓는 해로도 보여지는 게 2026년이기 때문에 황화물계 이 고체 전해질의 핵심 원료를 쥐고 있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의 전체적인 규모는 이 전체적인 시장이 커질수록 슈퍼 을일 가능성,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슈퍼 을로서 엄청난 혜택을 누릴 수밖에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5년도 3분기 영업 적자 등 이러한 수익성의 악화를 겪은 바가 있지만요. 2026년도 상반기 전체적인 흐름 때부터 이 설비 가동과 함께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실적에 대한 개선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다라는 거. 이런 부분에 눈으로 확인이 되고 숫자로서 그 증명을 해 나가는 부분이 보여진다라고 한다면 추가 상승 여력은 엄청나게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고점 부근에서 거래량과 함께 다운되면서 물량이 정리가 돼가고 바닥 쪽을 다져주면서 가격 테스트와 그리고 바닥권에서의 테스트가 마무리가 되고 있는 상황.
여기서 이평선들 수렴 구간을 조금씩 나타내주고 있는 현재 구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이평선들 수렴이 되고 하방을 잘 받쳐주고 있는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가볍게 다시금 이 매도로서의 움직임 마무리된 시점에서 수급의 물량들이 다시 한번 채워진다라고 한다면 엄청난 상승 여력이 조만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이평선들이 단기적으로서도 이렇게 수렴이 되는 과정 안에서는요, 주가가 한 방향으로서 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에는요, 이 매도로서의 움직임들이 충분히 소화된 과정을 보셨기 때문에 한 방향으로 튀는 구간은 저는 매수로서 에너지 응축해놨다가 상방위로서 훨씬 더 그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반기 상업 공장의 가동 실적이 또 가시화되고 삼성 SDI 등 대형의 이 고객사들의 수주 물량 공시가 나올 경우에도 추가 상승 여력은 더욱더 받쳐주면서 끌어올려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2026년도 다양한 부분 안에서 굉장히 기대감이 큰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부분은 지금 현재 2026년도 전체적인 큰 흐름에 있어서 초입 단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점 반드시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안에서 단기적으로는요, 추가적으로 다음 파동에 대한 전체적인 초입 구간에서의 움직임들 바르게 좀 다가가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흐름들 놓치지 말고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설 연휴가 끝나고 나서 다음 거래일에서의 첫 번째 움직임들 반드시 주목하실 만큼 확고하게 변형이 되고 있는, 좀 변해가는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의 다음 주가 흐름들 체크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 흐름들 세력들이 먼저 보기 전에 먼저 매집 신호나 세력들의 움직임들 더 빠르게 파악해서 더 안정적인 구간에서의 타점들 매매 전략으로 전달해 드릴 예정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이번에도 꼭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 너무나도 잘 오셨습니다. 자, 잘 클릭해 주셨고요. 일단 우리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안에서도 많은 부분 체크가 가능하지만요. 좀 더 디테일하고 정확한 구간에서의 매매 전략 우리 구독자님들처럼 무료로 공유 받아보시면서 더 안전하고 정확한 구간에서의 수익을 좀 이끌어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이 공유 문자 좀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우리 강력하게 신청 방법 알려드리자면 구독자 무료 혜택이기 때문에 일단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구독 눌러주신 김에 제 번호로 나도 이제 여기 구독자야, 구독자 됐어 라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답장 받으실 수 있는 번호와 함께 남겨놓으시면은 구독자 인증과 매매 전략 신청이 마무리가 됩니다. 간단하게 두 글자 남겨놓으시고 많은 정보 받아보시면 되시는데요. 제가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을 포함해서요, 2026년도 더 큰 상승과 큰 랠리를 앞두고 있는 종목군들의 기업 정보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추가적인 급등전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더 많은 급등 타이밍 받아보시면서 더 유익한 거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관련해서의 내용만 더 먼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우리 셜이라고 같이 써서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중복되는 이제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셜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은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관련해서의 정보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공유 문자로서 전달을 해드릴게요. 빠르고 정확하게 바로 거래가 가능하실 수 있는 매매 전략에 대해서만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받아보시면서 바로바로 거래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문자로 전달해드리고 있지만 강요나 추천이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받아보시면 되세요. 근데 문자라고 또 이제 번호를 남겨야 되는 부분에 많이들 거부감과 부담감 가지시는 분들 계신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급등전 타이밍 다른 종목군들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유해드리는 부분에 있어서 선택하셔가지고 본인이 하고 싶으실 때 마음에 드는 매매 전략을 선택해서 거래해 보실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많이들 도움이 되고 있고 오히려 만족도가 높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 일단은 받아보시면서 결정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일단은 소액으로라도 상관이 없으니까 조금씩 받아보시면서 진짜 제가 드리는 매매 전략이 수익을 주는 이러한 도움이 될 만한 정보인지 일단은 넣어보시고 수익을 내보시면서 조금씩 테스트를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수익을 내줄 수 있는 종목군들이 많기 때문에 거래를 일단 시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시점이다. 그래서 거래를 시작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이러한 타이밍과 자리를 주고 있는 종목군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을 이 실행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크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 시작을 잘 하실 수 있게 빠르고 더 정확하게 하실 수 있게 많은 내용으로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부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한 번씩은 받아보시고 조금 더 거래 편하게 하실 수 있게 시초가 공략 종목 매일마다 보내드리면서 단기 수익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부족하신 시드머니 혹시라도 부족하신 분들 우리 시드나 현금 관리 지금 불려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불리시면서 매매 전략 받아보시고 유익한 거래 많이 해보시면 되십니다. 자, 우리 구독해 주시고 구독자님들은 무조건 다 받아가실 수 있는 매매 전략과 시초가 공략 종목 이 두 가지는 무료 혜택이자 선물로 다 받아보시면 꼭 좋으실 것 같고요. 빠짐없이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선물 많이 많이 보내드릴 테니까 2026년도 우리 수익률은 작년보다 더 많이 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수익이 정말 많이 났었던 전문가로 소문이 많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가파르게 늘고 채널 성장이 굉장히 빨랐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도움을 받았지만 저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매매 전략 보내드려서 구독자님들도 큰 이득을 챙겨 가셨어요. 여러분들도 지금부터라도 구독과 매매 전략을 받아보심으로 인해서 이 지금 많은 이득들 지금부터 좀 찾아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더 참고하실 수 있게 작년 수익률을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작년 수익률 먼저 참고해 보시면서 좀 많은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관련해서의 좀 더 디테일한 차트 분석과 또 수급 분석까지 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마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타점여왕 제 채널에 정말 많은 구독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제가 올려드리는 수익률만큼 입소문 많이 내주시겠다 약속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이들 생겨나고 있어서요. 정말 크게 힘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응원의 댓글들과 응원의 문자들 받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제가 계속해서 우리 신뢰 쌓아드리면서 수익률 챙겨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문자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한테 아직 신뢰가 안 쌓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신뢰는요, 제가 지금부터 천천히 쌓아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아직은 아니니까 일단은 10,000원씩만 제가 보내드리는 공유 문자에 10,000원씩만 참여해 보시면서 이 10,000원이 얼마까지 가는지, 그래서 신뢰가 쌓아지면 쌓아질수록 베팅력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수익률에 있어서 만족도가 올라가실 겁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예정이에요. 절대 물리지 않고요. 전체적인 정확한 구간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으로 안내 드릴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FOMO 현상 있죠? 이 FOMO 현상 이제는 여러분 따라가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Fear of Missing Out이라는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뜻인데, 막 상승하고 있는 종목을 아, 나도 따라가서 수익 봐야 되는데, 자, 이런 마음으로 올라가시는 거에 타는 게 FOMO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 FOMO 현상은 미국 주식에서도 굉장히 공포 분위기를 이끌어내는 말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제는요. 이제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이 FOMO 현상 절대로 겪지 않게 해드릴 거고요. 세력들과 함께 FOMO가 시작되는 구간에서 들어가시고 끝나는 구간에서 나올 수 있는 정확한 구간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부터 참고하시고 또 문자 받아보시면서 계속 저랑 소통하시고 나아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몇 가지 예를 들어 드릴게요. 바로 원익홀딩스입니다. 원익홀딩스 8월 12일 영상이고요. 풀 영상은 제 채널에서 참고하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매집 후에 잠깐 견디고 나서 강하게 상승할 거다. 자, 이때도 고점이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빼시는 물량 많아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었거든요. 자, 제목 한번 봐주세요. 세력들은 물량 빼지 않고 폭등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얼마나 떴죠? 자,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때 영상 찍어드렸었던 8월 12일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420% 정확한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으로, 매도 타점 여기입니다. 그래서 400에서 420% 수익 챙겨 가셨어요. 자, 그리고 개인분들이 여기서 많이 붙으셨거든요. 그리고 아직까지 홀딩하신 분들 많으시고, 자, 근데 아마 여기 떨어질 때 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지금 100에서 120% 수익률인데 저랑 300% 차이가 나요. 여러분들 300%예요. 정말 엄청나죠?
자, 이런 구간에서의 혼자 하실 때와 또 전문가 관점에서 받아보셨을 때 한 번의 투자로도 이렇게 300% 이상의 수익률이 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또 다른 예로는 HJ중공업도 있습니다. 7월 25일 날 영상이에요. 풀 영상 이제 채널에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5개월 전부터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드렸었던 종목인데, 자, HJ중공업 조만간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정말 이제 마무리가 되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하반기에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안내 드렸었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떴죠. 그쵸? 300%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때 많이들 빼시고 이때 많이들 들어가셨어요. 자, 그렇게 되셨을 때 어떻게 돼요? 물릴 수밖에 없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HJ중공업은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죠. 자, 그래서 제가 원래 찍어드렸었던 영상을 찍지 않는 이유예요. 저는 막 상승하고 있을 때 굳이 찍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때도 한번 영상 찍어드렸었어요. 이때 다시 한번 들어가신 분들도 많으세요. 영상 확인해 보시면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테크윙도 있습니다. 테크윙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하방을 지지해주고 지금 고점이 낮춰지면서 우하향으로서 떨어진 종목인데요. 자, 여기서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바닥 조정 끝나간다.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상승 구간 제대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장기 이평선까지 돌파할 수 있는 흐름과 예전 자리를 돌파할 수 있는 움직임도 계속 보여질 거다. 강하게 그것도 움직여 줄 거다라고 안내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정말 강하게 상승 라인대 그리고 매물대 하단과 상단과 새로운 이 고점 구간에서의 매집의 신호까지 보여준 바 있습니다. 자, 기술주의 하락으로 인해서 이 미국주부터 관망세 움직임으로 큰 하락과 증시 조정으로 차익실현 매물도 더 강하게 쏟아진 바 있지만 테크윙 다시 한 번 더 영상 찍어드린 바 있죠. 최근 영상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130%의 테크윙까지. 자, 이렇게 지금 전문가 관점에서의 흐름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타점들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요. 차트 기본적인 거죠. 자, 그리고 재료나 이제 모멘텀 테마까지 전체적으로 수급이 돌 수 있는 구간에서 이런 종목들도 캐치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의 수익률, 한 번의 거래로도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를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정확한 타점과 안전한 수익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 이벤트 무조건 신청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끝이에요. 아시겠죠? 위에 제 번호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010-4469-6279번 저장하신 다음에 보내주시면 돼요. 자, 타점여왕TV 지금 문자 보내기 어렵다 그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도 있어요. 더보기란 클릭하시면은 이 내용들 나오는데요. 여기서 파란 색깔 글씨 클릭하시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팝업 전체적으로 허용하지 않아도 문자 보내기 가능하니까 인터넷이나 모바일로 바로바로 클릭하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문자로 대응해드리고 있는 이유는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원하셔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리딩방 사기가 많다고 해서 문자로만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것 때문에 선문자, 답장 받으실 수 있는 번호 필요하다는 점에서 선문자 보내달라고 하는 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저는 많이 냈던 사람이고요. 내고도 있는 사람입니다. 왜 그러면 수익만 보지 이런 영상을 찍냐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저 부자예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수익 나신 분들 TV 출연 안 하시고 계신 분들 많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지금 TV나 유튜브 다 출연하고 계십니다. 이게요, 우리가 자랑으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도 작년에 포트폴리오 많이 망가지셨잖아요. 그러한 증시 안에서 같이 살아남고 국내 증시가 더욱더 활발해져야지 저희도 수익을 많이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수익에 관련해서 많이들 동참하시고 국내 주식을 이용하자는 이런 부분에서 저는 만들고 있는 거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고 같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타점 여왕 이제 종목으로 넘어가서요. 수급사항과 좀 더 디테일한 차트 분석 해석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이어서 수급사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개인과 또 기관 쪽에서 물량 확보가 소폭 이루어지고 있는 구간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서 손바뀜이 많이 보여지는 상황으로서 차익 실현 매물들과 물량 정리돼서 이러한 수급의 변화들은 빠르게 좀 정리가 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연기금 쪽에서도 세금 들어서 물량 다시 한번 확보해 놓고 있는 상황에 또 신규적으로서 물량 좀 이제 개인과 기관 쪽에서 많이들 모아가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현재 수급의 질이 살짝 하단 부분을 더 받쳐줄 가능성과 또 개인과 기관이 가지고 있는 이 홀딩하고 있는 물량들이 크게 큰 폭으로서 하락을 이끌 만큼 출회가 되지 않는 이상은 현재 라인대 안에서 가격 테스트의 마지막 부분인 현재 구간은 조금 더 지켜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런 구간에 있어서 지금 현재 이평선 수렴 구간으로서 설 연휴 이후에도요, 살짝 소폭 조정받는 구간 보여주다가 한 방향으로 갑자기 튈 가능성 높은 흐름이기 때문에 바로 거래가 재개가 되는 이런 다음 거래일에서의 움직임들은 미리 시초가부터 받아보시면서 대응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하방이 9,600원까지 열려있는 상황으로서 이 구간 받아주고 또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96,000원 부분이죠. 96,000원 라인대 살짝 더 유의해 주시면서 봐주시고요. 이 구간이 살짝 모아지면서 단기 평선들 지금 끌어올려지는 모습들 보여지고 나서는 강력하게 끌어올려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거래량과 동시적으로 전 고점 부근이나 이 이평선을 좀 더 찍어준다 이렇게 보여지면은 조금 더 주목하실 필요는 있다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시점부터 강력하게 또 상승을 나타낼 수 있는 구간에서 미리적으로 좀 흐름들 체크해 보시면서 다음 거래일에서의 움직임들의 기대감을 더 가지고 봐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단기적인 움직임들 좀 더 파악하시기 편하실 수 있게 제가 빠르게 지금 이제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한 급등전 타이밍은 문자로 넣어드릴 예정이니까 받아보시면서 대기해 주시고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의 움직임들은 좀 참고사항으로서 그냥 알고만 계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정확하고 디테일한 상황은 문자로 넣어드려요. 다 타점을 잡으신 이후에 긴급 정보나 또 대응 전략에 대해서 문자로 계속 캐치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보다 빠르게 먼저 받아보시면서 다음에 주가 흐름들 미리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2026년도 상반기 상업 공장에 대한 준공이라는 확실한 이런 흐름들과 milestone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현재 조정은요, 신고가를 돌파하기 위한 에너지를 모으는 과정으로 보여지고 있으나 변동성이 살짝 크게 일어날 수 있는 구간으로서의 아직은 이 상승의 흐름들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변동성과 단기적인 리스크에는 반드시 대응하실 필요가 있고요. 이런 구간에서의 정확한 수익의 그리고 매수로서 추세가 전환이 되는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을 반드시 우리가 체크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단기적으로서의 대응 전략과 중장기적으로서의 매매 전략 정말 디테일하게 문자로 계속 전달해 드릴 예정이니까 문자 신청 반드시 해놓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영상을 통해서 다음 타점 자리들 계속해서 정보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우리 영상을 통해서도 많은 정보 또 체크해 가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문자 신청, 그리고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반드시 꼭 추천으로 많이들 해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관련해서의 내용들 계속 흐름들 놓치지 말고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2월달 우리 매매 전략 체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 주에 있어서의 움직임들 더 많은 정보들 가지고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이제 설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